YBN 방송 뉴스입니다. YBN TV 선경일보 가요산책.
다음 제가 소개해드릴 가수는요, 우리 또 나주 출신의 또 멋진 우리 여성분 가수분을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시간도 만들어드릴게요. 벌써부터 팬클럽분들 많이 오셨네. 예, 우리 나주 출신의 가수 우리 홍진주 씨의 무대로 이어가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언니 간다, 오빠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켜, 저리 비켜.
내 나이 묻지를 마라. 나이는 숫자. 입술 위에 빨간 립스틱 바르고 왕언니가 나간다.
왕언니가
나를 보고 한물 같아. 그리 쉽게 말들 하질 말아라. 마음은 청춘이란다. 브라보 청춘, 브라보 청춘. 내 인생을 꽃피울 거야. 왕언니 간다 저리 비켜라. 난 아직도 브라보 청춘.
언니 간다, 오빠 간다.
박수 치세요, 박수.
간다 간다 간다. 저리 비켜라. 비켜, 저리 비켜.
내 나이 묻지를 마라. 내 멋에 산다. 가르마에 무스 겁나게 바르고 왕오빠가 나간다.
왕오빠가
나를 보고 한물 같아. 그리 쉽게 말들 하지를 말아라. 마음은 청춘이란다. 브라보 청춘, 브라보 청춘. 내 인생을 꽃피울 거야. 왕오빠 간다 저리 비켜라. 난 아직도 브라보 청춘. 나를 보고 한물 같다. 그리 쉽게 말들 하질 말아라. 마음은 청춘이란다. 브라보 청춘, 브라보 청춘, 내 인생을 꽃 피울 거야. 광언니 간다 저리 비켜라. 난 아직도 브라보 청춘. 광언니 간다 저리 비켜라. 난 아직도 브라보 청춘.
언니 간다, 오빠 간다, 저리 비켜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한 10,000명 정도 오신 것 같은데, 아, 박수 소리는 딱 세 분이 친 것 같은 느낌입니다. 내 고향에 와서 이렇게 박수를 적게 받다니, 아, 이건 아니에요. 내려갈까요, 무대? 다시 한번 박수 쳐주시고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자, 박수 소리! 한 번 더! 와, 네. 아유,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제 노래가 더 잘 될 것 같아요. <laughs> 홍어축제, 매년 하는 홍어축제인데, 코로나 때문에 몇 년 동안 못했죠? 제가 고향이 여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여기 영산포 여기 등대에 있는데 젓갈을 어렸을 때부터 많이 먹고 자랐어요. 그러다 보니까 몸이 체격이 이렇게 좋습니다. 예, 힘도 좋고 노래도 잘 나오고, 오늘은 또 애양 나주 애양 한정식에서 제가 우리 시애틀에서 우리 저의 바로 위에 언니가 시애틀에서 살아요. 그 형부랑 언니랑 또 우리 집안의 삼촌이랑 같이 셋이서 식사를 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역시 우리 고향이 최고더라고요. 엄마의 품 같아요, 고향에 오면. 네, 그렇죠? 네, 제가 곧 가겠습니다. 같이 하시게요. 갑시다. 박수! 후! 아신 분은 함께요. 한많은 해동강아 변함없이 잘 있느냐. 모란봉아 을밀대야 내 모양 그립구나. 철조망이 가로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 소식을 물어본다. 한많은 대동강아. 좋다. 우리 홍어축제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면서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자, 슬로우로. 이쪽은 진짜 100점. 이쪽 안 하시고죠. 손 흔들어. 대동강 부벽누야 뱃노래가 그립구나. 귀에 익은 수심가를 다시 한번 불러본다. 편지 한 장 첫날끼리 이다지도 없을 소냐. 아, 썼다가 찢어버린 한많은 대동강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홍어를 많이 드세요. 저는 홍어를 너무 많이 먹어서 연골이 튼튼합니다. 진짜요. 콜라겐이 많이 들어있고, 저는 어머님이 살아계실 때, 네, 그 뼈 가지고 김치찌개를 했는데 김치가 다 녹아버려요. 네, 그래서 어르신들 드시기가 가장 좋습니다. 김치찌개 해서 드리면. 치아 때문에 홍어를 못 드신다 그렇죠? 그 김치찌개에다가 홍어를 딱 넣어서 해보세요. 김치가 다 말랑말랑해지고 너무 좋습니다. 많이 드세요. 아셨죠? 네, 홍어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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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 곡 갑시다! 메들리 갑니다! 나오셔 춤추세요! 헤이! 나오세요, 춤추다! 후후! 엉덩이 흔들고 움직여!
낯설은 타향에서 그날 밤 그 처녀가 웬일인지 나를 못 잊게 하네. 기타줄에 싫은 사랑 내 기사랑 울어라 추억에 나의 기타요. 헤이! 좋아요! 박수! 얼쑤! 사랑잎이 휘날리는 전선의 가을밤 소리 없이 내리는 이슬도 차가운 게 간자분 미루고 돌아누운 귓가에 장구들에게 길러주신 어머님의 목소리, 그 목소리 그리워. 헤이! 좋다! 다시 한번 그 얼굴이 보고 싶어라. 같이 함께요. 몸부림치며 울며 떠난 사람만 저 달이 밝혀주는 이 이 밤도 너를 찾는 이 밤도 너를 찾는 서글픈 밤. 마지막 곡! 홍도야 울지 마라. 아싸! 박수! 이쪽 박수! 박수세요! 박수! 사랑을 알고 사는 오빠랑 속에 너 혼자 지키려는 순정의 눈물. 홍도야 울지 마라. 홍도야 오빠가 있다. 아내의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